안녕하세요, 인카웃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 테라리아 싱글 플레이로 하겠습니다. 그 저번에 시청 못한 거 아니네요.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때가 친구들이 좀 많아가지고 친구들 롤하자 해가지고 롤했어요. 그래서 지금 그냥 혼자 싱글 플레이로 테라리아 중입니다. 자, 오늘은 갑자기 템이 막 생겨나서 저번보다 생겨나서 많이 놀라셨는데 다 제가 얻은 거예요. 다 제가 하나하나씩 만든 겁니다. 물론 돈 같은 거 말고요. 돈은 어쩔 수 없어요. 그 전에 시참했다가 벨붕이 너무 심해가지고 아이고. 자, 아우, 야, 갑자기 계속 말이 없었네요. 지금 녹화도 안 하고 안 좋았어요. 죄송합니다. 어디까지 갔니? 하나, 둘, 셋. 여섯, 문 두 개. 자, 제가 이번에 스팀 계정 정지했던 거는 아무 의미 없이 그냥 정지당해서요. 요번에는 그걸 만회하고자 스팀 겨울 세일로 인하여 새로 샀어요. 그래서 완벽하게 정돌이고요. 시참을 이제 완벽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이제 하마치가 아니라 설정만 잘하면 될 텐데 그것도 잘 돼야죠. 페인트공 맞네? 아, 아, 디스트로이어를 잡아야 되는데 방어력이 너무 낮아.
디스트로이어를 잡아야 되는데 방어력이 너무 낮아. 거미 세트는.
거미 세트는.
그렇다고 장신구가 좋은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장신구가 좋은 것도 아니고.
포션이 이거
포션이 이거
이렇게인데 이걸로 할 수 있으냐가 그래서 이걸 쓸게요.
이렇게인데 이걸로 할 수 있으냐가 문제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 쓸게요.
불가피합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불가피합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자, 일단은 만들어 보도록 하죠.
자, 일단은 만들어 보도록 하죠.
판매용은 아니네.
파매용은 아니네.
또 뭐 필요했지?
또 뭐 필요했지?
또 뭐 필요하지?
또 뭐 필요하지?
또 뭐 필요했지?
또 뭐 필요했지?
판매용은 썩은 고기.
밤의 영혼? 썩은 고기.
썩은 고기.
썩은 고기.
철, 그리고 철.
철, 그리고 철.
썩은 고기가 없네.
썩은 고기가 없네. 아이,
두 번 빠고는 안 되겠다.
두 번 빠고는 안 되겠다.
아, 맞다. 썩은 고기 없지.
아, 맞다. 썩은 고기 없지?
그거지?
그거지?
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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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뼈.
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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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뼈.
뼈가 어디 있을까?
뼈가 어디 있을까?
없네.
없네.
저기 상자는 뭐지?
저기 상자는 뭐지?
아무것도 없네. 자, 그럼 뼈 구하러 가죠.
아무것도 없네. 자, 그럼 뼈 구하러 가죠.
영혼은 충분히 있으니까.
영혼은 충분히 있으니까.
아, 맞다. 이거 쓰면 안 돼.
아, 맞다. 이거 쓰면 안 돼.
네, 제가 룰을 한 번 더 설명드릴게요.
네, 제가 룰을 한 번 더 설명해 드릴게요.
저는 매번 테라리아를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소환사로서 소환사에 관련된 무기만 쓸 수 있어요.
저는 이번 테라리아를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소환사로서 소환사에 관련된 무기만 쓸 수 있으며, 네, 곡괭이는 아무거나 상관없고요.
네, 곡괭이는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소환사로 관련된 템만 쓸 수 있으며 오래 걸릴 겁니다.
소환사로 관련된 템만 쓸 수 있으며 오래 걸릴 겁니다.
그리고 저는 다른 사람의 도움을 거의 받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저는 다른 사람의 도움을 거의 받지 않을 겁니다.
그러므로 템 준다 해도 안 받아갈 거예요.
그러므로 템 준다 해도 안 받아갈 거예요.
안 받아갈 거예요. 다 버릴 거예요.
다 버릴 거예요.
주지 마세요, 그냥.
주지 마세요, 그냥.
분명히 말했어요.
분명히 말했어요.
근데 뭐 벨붕시키는 무기 아니고 저쯤에서 얻을 수 있는 무기라면 괜찮은데, 저쯤에서도 아니고
근데 뭐 벨붕시키는 무기 아니고 저쯤에서 얻을 수 있는 무기라면 얻을 수 괜찮은데, 저쯤에서도 아니고 그냥 씨발 14기 무기 공격력 314 정도 되고 그런 거 진짜 싫어합니다.
그냥 씨발 14기 무기 공격력 314 정도 되고 진짜 싫어합니다. 그러니까 저 그런 거 주지 마시고 님들 쓰세요.
그러니까 저 그런 거 주지 마시고 님들 쓰세요.
친구 주세요, 친구.
친구 주세요, 친구.
방금 이코르 날라왔었는데?
방금 이코르 날라왔었는데?
연윤이구나.
넌윤이구나.
친구가 없으니까 오늘은 재미가 없다.
친구가 없으니까 오늘은 재미가 없다.
많이. 충분하니.
많이. 혼나니.
아, 이거 구하는 거 진짜 어렵다.
아, 이거 구하는 거 진짜 어렵다.
이것도 편집해야지.
이것도 편집해야지.
아, 너 무당?
아, 너 무당?
무당, 난 또 뭐라고. 잠깐만, 얘가 여기 있으면 안 되는데?
무당, 난 또 뭐라고. 잠깐만, 얘가 여기 있으면 안 되는데?
티셔츠를 얻어야 되는데, 아, 플랜테라 잡지를 못했고.
티켓 세트를 얻어야 되는데, 아, 플랜테라 잡지를 못했고.
플랜테라 안 잡으면 안 줘요?
플랜테라 안 잡으면 안 줘요?
샹.
샹.
여기가 좋겠다. 자, 여기서 아레나 한번 만듭시다.
여기가 좋겠다. 자, 여기서 아레나 한번 만듭시다.
아레나를 여기서 땅을 깎아서 만듭시다.
아레나를 여기서 땅을 깎아서 만들.
네.
자, 여기까지 만들어봤습니다. 자, 이제 나무가 좀 많이 필요할 것 같네요.
자, 여기까지 만들어봤습니다. 자, 이제 나무가 좀 많이 필요할 것 같네요.
드라이더 왜 또 왜 저래? 나무가
드라이도 왜 또 왜 저래?
쓸데없는 거 넣고.
나무가
뭐야, 이거 31개야?
어딨지?
사이다.
쓸데없는 거 넣고. 뭐야, 이거 31개야? 이야, 사이다.
아니, 왜 99개밖에 안 돼?
아니, 왜 99개밖에 안 돼?
아, 상자 꽉 찼네. 정리하기 싫어.
아, 상자 꽉 찼는데 정리하기 싫어.
버려, 이거, 이씨. 너 뭐야, 이씨.
버려, 이거, 이씨. 너 뭐야, 이씨.
됐어. 어느 정도 정리가 됐어. 만들 수 있나?
됐어. 어느 정도 정리가 됐어. 만들 수 있나?
제발 척추표 5개 길. 6개면은 안 돼. 어딨니, 근데?
제발 척추표 5개 길. 6개면은 안 돼.
어딨니?
어딨니, 근데?
내가 눈장인가? 척추표 어딨니?
어딨니? 야, 눈장인가? 척추뼈 어딨니?
눈리신. 분명히 어디다 넣은 거 같는데.
눈리신. 분명히 어디다 넣은 거 같는데.
하나하나씩 짚어보자. 설마 버렸나?
하나하나씩 짚어보자.
아, 마사카.
설마 버렸나?
트윈즈 먼저 잡을까?
아, 마사카.
그럴까? 트윈즈 먼저 한번 잡아볼까?
트윈즈 먼저 잡을까?
렌즈
그럴까? 트윈즈 먼저 한번 잡아볼까?
6개 있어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렌즈 6개 있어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쵸?
렌즈, 렌즈, 렌즈.
그렇죠. 렌즈, 렌즈, 렌즈가.
어? 저건 또 뭐지? 이거 뭐예요?
어?
나중에 댓글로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건 또 뭐지? 이거 뭐예요?
신기하네, 근데.
나중에 댓글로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기하네, 근데.
오, 많다. 트윈즈 먼저 잡아야지.
오, 많다.
자, 한번 해보도록 하죠.
트윈즈 먼저 잡아야지.
트윈즈는 이걸로.
자, 저기 와서 한번 해보도록 하죠. 트윈즈는 이걸로.
시작! 어느
시작!
정도는 피할 수 있으니까 쟤네들이 돌진하는 것만 안 맞으면 될 것 같아요.
어느 정도는 피할 수 있으니까 쟤네들이 돌진하는 것만 안 맞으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정도는 뭐 피할 수 있으니까 돌진하는 것만 안 맞으면 될 것 같은데. 그게 문제죠, 돌진하는 게.
자, 이 정도는 뭐 피할 수 있으니까 돌진하는 것만 안 맞으면 될 것 같은데.
오, 돌진한다.
그게 문제죠, 돌진하는 게.
제발.
오, 돌진한다.
틈새! 그렇지. 얘네 2단계 진화가 문제란 말이야.
제발.
아이씨.
틈새! 그렇지.
아, 뜨거.
얘네 2단계 진화가 문제란 말이야. 아이씨.
내 펫 잘해라.
아, 뜨거.
그렇지. 일로 피하고.
내 펫 잘해라.
아직 포션 빨 때가 아니야. 아니, 근데 미리 빨아놓자.
그렇지. 열로 피하고.
아직 현자의 돌 있으니까.
아직 포션 빨 때가 아니야. 아, 근데 미리 빨아놓자.
아이씨, 이게 맞네?
아직 현자의 돌 있으니까. 아이씨, 이게 맞네?
이거 잡으면은 바로 쌍둥이 눈알, 검은 렌즈 얻고 쌍둥이 눈알 그거 얻으러. 틈새!
이거 잡으면은 바로 쌍둥이 눈알, 검은 렌즈 얻고 쌍둥이 눈알 그거 얻으러.
그렇지, 그렇지. 20초, 20초. 레이저 먼저 했다, 레이저 먼저 했다.
틈새! 어?
레이저 먼저 진화했다, 레이저 먼저 진화했다.
그렇지, 그렇지. 20초, 20초.
잠깐만, 잠깐만.
레이저 먼저 했다, 레이저 먼저 했다.
레이저 먼저 진화하면 안 돼.
레이저 먼저 진화했다, 레이저 먼저 진화했다.
레이저 먼저 진화하면 안 돼. 큰일 나, 큰일 나.
잠깐만, 잠깐만.
으이, 으, 짜, 짜, 자, 포션.
레이저 먼저 진화하면 안 돼. 레이저 먼저 진화하면 안 돼. 큰일 나, 큰일 나.
네, 포션. 자, 일단 한 마리 죽었습니다.
으이, 으, 짜, 짜. 야, 포션.
오오이.
네, 포션.
다 죽었다.
자, 일단 한 마리 죽었습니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오, 오, 이씨.
오오오.
다 진화했다.
아이씨, 아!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다 잡았는데. 아.
오오오.
안 되겠다.
아이씨, 아!
안 되겠다. 이 방법은 안 챙겨야겠구만.
다 잡았는데, 아.
안되겠다.
아, 그거 잡으면은
안되겠다. 이 방법은 안 쓰려 했구만.
게이득 보는데. 괜찮아? 아직?
아, 그거 잡으면은 게이득 보는데.
방법은 없잖아, 뭐. 일로와.
괜찮아? 아직?
자,
방법은 없는 건 아니야.
나무가 어디지?
일로와. 자, 나무가 어디지?
딴 월드 가서 캐도록 하죠. 자, 그래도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나머지는 그냥 알아서 할게요.
딴 월드 가서 캐도록 하죠. 자, 그래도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나머진 그냥 알아서 할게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추천, 7차 사는 제가 좋아해요.
자, 여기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추천하고 7차 사면은 제가 좋아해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테라리아에 관련된 질문은 제가 못 받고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히려 제가 물어봐야 할 때 지경이에요. 근데 모바일 테라리아에 관한 거 있으면 아니면 딴 거 궁금한 거 있으시면 말해주시고요.
테라리아에 관련된 질문은 제가 못 받고요. 오히려 제가 물어봐야 할 때 지경이에요.
여기까지였습니다.
근데 모바일 테라리아에 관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말해주세요.
인카웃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면 딴 거 궁금한 거 있으시면 말해주시고요. 자, 여기까지였습니다. 인카웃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